자, 이게 전원 버튼이에요.
네, 전원.
자, 전원 누르면 불이 하나, 둘, 세 개 들어옵니다.
네. 네.
이 불이 이거예요.
네.
자, 이 불이 저 위에 거고요.
네.
자, 이 불이 이거예요.
네.
자, 화구를 쓰기 위해서는 어떤 걸 쓸지 지정을 해 주셔야 돼요.
네.
지정 버튼이 플러스 버튼입니다.
네.
여기를 쓰고 싶으면 여기를 한번 눌러주면 이렇게 점이 생겨요.
네. 네.
나머지 점이 없죠? 누르면 이렇게 점이 생겨요.
네. 네.
자, 플러스를 한번 더 눌러주면 자, 1, 2, 3, 4, 5, 6, 7, 8, 9, P.
네. 네.
P가 이제 가장 높은 온도예요.
네, 네.
자, 근데 이렇게 이제 하나하나씩 올릴 필요 없이 한 번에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네. 네.
자, 여기 지정하고요. 자, 지정점 생겼죠?
네. 네.
자, 마이너스 한번 그냥 눌러주면 돼요.
네, 마이너스.
그럼 바로 P로 갑니다.
네. 아, 네.
지정해주고 한 번 더 플러스 누르면 한 단계씩 올라가고요.
네.
그냥 마이너스를 눌러주면 바로 P로 가고요.
거꾸로.
예, 예.
아, 거꾸로.
항상 요리는 무조건 P에서 무조건 시작하셔야 돼요.
아, 아, 시작이 P에서.
시작은 무조건 P에서요. 시작은 스타트는 P에서 끓으면 줄이시면 돼요.
아,
뭐 조금 할 거라서 P에서 시작하지 말고요. 무조건 시작은 P에서 시작이에요.
아, 예, 예, 예.
네. 자, 이제 불을 줄이거나 끄고 싶으면 여기를 조그맣게 사용할 수 있어요.
네.
조그맣게 사용하는 버튼 이거예요.
네.
자, 눌러볼게요. 안 돼요. 왜 안 되냐? 화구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항상 이렇게 지정이 돼 있어야 돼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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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눌러주면 조그맣게, 크게, 크게, 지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눌러주면 크게 되고요.
네, 네,
반복이에요. 자, 불을 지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마이너스 누르면 줄어들어요.
네, 네,
자, 0이 되면 꺼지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지정해주고 마이너스 눌러주시면 되고요.
네, 네,
0까지. 자, 전원으로 불 끄셔도 돼요.
네,
자, 전원 버튼 누르면 한꺼번에 다 꺼져요.
네.
그 다음에 이 H자는 뜨겁다는 표시예요. 뜨거우니까 만지지 말라는 뜻이에요.
아, 비록
시간이 지나면 얘는 자동으로 없어지니까 주의만.
없어지면 그때 터치해도 되는데 H가 있을 때 절대 터치하면 안 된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네,
그 다음에 지정해주고 마이너스 누르면 불 켜진다 그랬죠?
네,
지정해주고 마이너스 눌러주면 불 켜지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이제 시간 설정이에요.
네,
시간을 설정해 놓으면 자동으로 꺼지는 기능이 있어요.
네.
이 시간 설정도 지정이 되어 있는 곳이 시간 설정이 되는 거예요. 자, 지금은 지정이 아무것도 안 돼 있잖아요.
아, 아, 네,
자, 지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시계 버튼 눌러주고 떼었다가 한번 더 눌러주면 돼요.
네.
그러면 원하시는 분입니다. 이게.
아, 분단위.
그러면 10, 13, 10, 15, 10, 20, 23분.
네,
자, 저기도 시간 설정을 하고 싶으면 일단 지정을 옮겨주세요.
네,
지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시계 버튼 눌러주고 떼었다가 한번 더 눌러주면 돼요.
네,
이 기계의 핵심은 지정이에요. 내가 원하는데 지정만 되어 있으면 시계 버튼 눌러주고 한번 더 이렇게 눌러주면 각각이 이렇게 시간 설정이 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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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자, 지정해주고 마이너스 누르면 불을 끄면 시간 설정해 놓은 것도 자동으로 꺼지고요.
네, 네, 네,
지정해주고 불 끄면 꺼지고요.
네.
우선 요리, 모든 요리의 시작은 피로 시작하고, 그래서 끊는 지점에서 조절을 한다.
예, 무조건 P에서 시작하시고, 예, 예, 네, 네.
예.
마이너스 눌러주시고요.
음, 네.
자, 전원으로 끄셔도 되고요. 자, 이거는 마지막으로 밥짓기 기능인데요.
아, 밥짓기예요?
이거는, 예, 휘슬러 냄비가 없으니, 일단 있으니까 설명만 해드릴게요.
네.
자, 이 밥짓기 기능은 여기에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정 한번 해주시고요.
아, 네.
밥짓기 기능 한번 눌러주면 아까 타이머랑 똑같아요. 그냥 7분 그냥 자동 세팅 되어 있는 게 압축기로.
네. 네.
그럼 7분 동안
휘슬러만 있는 거.
아, 아,
자동으로 꺼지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휘슬러 밥솥을 사용하시고요. 백미 4인 기준에 맞춰져 있어요.
아, 4인 기준.
예. 그거는 이제 제가 매뉴얼대로만 얘기해 드리는 거니까 있으시면 다음에 사용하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네. 아,
그렇게 사용하시고요. 자, 전원이 들어오면 항상 이렇게 소리가 나요.
어, 네.
꺼도 소리가 나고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아,
예, 항상 뭐든지 누르면, 누르면 전원 버튼만 조금 오래 누르시고요.
꾹 지압 누르듯이. 예.
나머지는 그냥 터치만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주의사항은 냄비 바닥에 물기는 깨끗이 닦으셔야 돼요.
아, 물기.
네, 물기가 있으면 여기 뿌옇게 돼요.
아,
그게 좀 이 기계의 가장 주의할 점 중에 하나예요.
아, 물기.
물기를 깨끗이 닦는 거.
예, 물기.
네, 물기 깨끗이 닦고요. 두 번째 주의할 거는 쓰지 말아야 될 수세미가 딱 하나 있어요.
네.
이 색깔의 수세미인데 이 말고요. 이만해가지고 가위로 잘라 쓰는 거 옛날 수세미, 그것만 사용 안 하시면 돼요.
네.
지금 네, 맞습니다.
아, 옛날 녹색.
예, 그것만 사용 안 하시면 돼요.
그게 무슨,
예, 아주 거기는 아주 미세한 연마 성분이 있어요.
아,
그래서 처음에는 잘 안 보이는데 계속 닦다 보면 미세한 스크래치를 내면서 나중에는 하얗게 돼요.
아, 아, 네.
예, 그거 사용하지 마시고요. 이거 사용하시면 돼요. 물로 붙었을 때 긁는 칼이에요.
아, 아, 칼.
이걸로 긁으시면 돼요. 네.
네.
그리고 여기 세세한 설명은 저보다 훨씬 더 자세히 여기 나와 있어요.
네.
한번 쭉 보시면 될 겁니다.
네. 근데 사용하는데 지금 저기 기사님 말씀하신 거 그것만으로도 충분하잖아요, 사실.
네. 네, 지금 제가 얘기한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근데 조금 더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예, 예, 예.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어디 볼 일이 별로 없어요.
<laughs>
그 용기는 다 아무 용기 전부 다 되죠.
예, 아무 용기 다 가능하고요.
네.
가장 이상적인 거는 스텐이에요.
아, 스탱.
예, 그 다음에 비전 냄비도 가능한데 속도의 차이예요. 그 다음에 바닥이 평평하지 않으면 얘는 사용하기 힘들어요.
아, 속도.
그러니까 양은 냄비는 안 되실 거예요.
아, 평평한 바. 아, 아, 아.
끓으면 이렇게 춤춰요. 그리고 속도도 너무 늦고요. 그래서 양은 냄비나 이제 이런 거는 자제하시고요.
그러면은 용기 그 시중에 냄비 이런 거 그러면은 무슨 용도로 나중에 이제 여유가 될 때 그거 생각도 해 봐야겠네.
네.
그죠?
아니요, 아니요.
이게 평평한 그냥 없어도 돼.
그런 정도 생각하지 마시고요. 스텐만 사시면 무조건 무조건 오케이입니다.
아, 스탱.
예.
아, 그러면
여기 죄송한데 여기 있어요. 여기 이런 거 다 되거든요. 이런 거.
아,
예, 이런 거 좋아요. 이런 스텐 냄비들 너무 좋아요.
이런 거 다 돼요.
아, 저런 것들.
예.
옛날에는 가스는 이 스텐을 태웠어요. 근데 얘는 안 태워요, 스텐을요.
네. 아, 그렇구나.
예, 예.
예,